최근에 지금 북한이 노동신문과 우리민족끼리 사이트를 비롯해서 계속해서 김정은 당 총비서, 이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반열에 올려나왔죠. 오보이 수령이라고 부릅니다. 오보이 수령 또 위대한 수령. 그러면서 김정은을 추켜세우면서 김정은만 있으면 우리는 사회주의 완전 승리, 공산주의 사회로 갈 수 있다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무적의 힘이라고 하는 그 누구도 함부로 넘볼 수 없는 핵무력 건설도 이제 이룩함으로써 우리 민들은 앞으로 경제 건설 그리고 인민들의 생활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경제력의 총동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는 것은 우리가 혁명무력 건설, 즉 핵무력 건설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사설을 싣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도 북한이 약 한 80여 개에 달하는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 발사하고 약 300개에 달하는 비행기가 내리고 뜨고 하면서 군사훈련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북한 내부에서는 이거 이러다 6.25와 같은 그런 전면전이 일어나지 않는가 상당히 이 공포에 빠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북한 주민들이 이렇게 어렵고 먹고 살기 힘든데 정말 강냉이죽과 감자도 없어서 굶주리고 있는데 저런 미사일을 쏴대는데 그 돈은 어디서 날까? 북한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설은 바로 이런 제목으로 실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북한에서 실은 사설을 내용을 잠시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우리가 허리띠를 졸라매고 핵무력 건설을 강화하고 국방력을 강화하는 것은 바로 인민들 스스로, 인민들이 대대선손, 자자손손 행복한 삶을 위해서 그리고 그 삶을 지켜주기 위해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인터넷 사이트에 지금 올려나온 신문, 종이신문은 발간하지 않죠. 오늘 이 주일날은 신문이 발간되지 않는데 11월 13일 노동신문, 우리 당은 인민에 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승리한다. 인민에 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승리한다. 인민을 그렇게 믿고 또 그만큼 사랑한다는 건데 다른 건 다 건너뛰고요. 김정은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인민에 대한 당의 믿음과 사랑, 당에 대한 인민대중의 절대적인 지지와 신뢰에 기초한 당과 인민대중 혼연일체, 바로 여기에 우리 혁명대오의 공고성과 위력의 원천이 있으며 모든 승리의 기본 담보가 있다. 인민들의 절대적인 지지와 신뢰를 받고 있다는 거죠. 이 신뢰에 기초해서 당과 인민대중이 혼연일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있기 때문에 승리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 당은 창건 첫날부터 장장 70여 성상 인민의 존엄과 운명을 수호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다져왔다. 70여 성상 동안 강력한 힘이 뭐죠? 무력건설입니다. 강력한 국방력 건설이죠. 우리 당의 모든 노선과 정책, 탁월하고 세련된 용도에 관통되어 있는 기본 핵은 인민의 자주적 존엄과 운명을 수호하고 인민의 자족 존엄과 운명을 수호한답니다. 지킨다는 뜻이죠. 근본 이익을 실현하는 것이다. 우리 당이 그처럼 간고한 시련 속에서도, 자, 지금 간고한 시련 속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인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강내죽도 없어서 굶어 죽어가는 이 현실 속에서도 국가 방위력 강화에 힘을 넣어온 것은, 그러니까 핵무력 건설을 한 것은 우리 인민이 영원히 전쟁의 참화를 모르고 자자선선 복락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이다. 자자선선, 인민들이 영원히 전쟁의 참화를 모르고 자자선선 복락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이며 자립경제의 토대를 튼튼히 다지는 것도 우리 인민과 후대들이 존엄 높이 떳떳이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이다. 지금 북한 주민들이 이 헐벗고 굶주리는데 인민들의 자족 존엄과 운명을 수호한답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강고한 시련 속에서도 국가 방위력에 힘을 넣은 것은 인민이 영원히 전쟁의 참화, 누가 북한을 공격하려고 하는 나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죠. 우리 한국이나 미국이 절대 북한을 먼저 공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비질런트 스톰이나 또 한미 연합훈련이나 태국훈련과 같은 울지훈련, 이런 우리 국군 자체 훈련이나 한미 연합훈련이나 한미일 연합훈련이 진행되는 것은 바로 북한 때문이죠. 북한이 핵을 개발하고 그것이 자기들을 수호하기 위해서이든 아니든 우리에게는 상당한 위협이 되기 때문에 또 우리는 6.25라는 참화를 당했습니다. 북한의 불의의 습격에 의해서, 북한 공산군이죠. 북한군에 의해서 우리는 실제적으로 전쟁의 참화를 겪었습니다. 수백만 명이 희생됐죠. 누구 때문이었죠? 이 중공과 이 소련의 지원을 받는 김일성에 의해서 우리는 침략을 당했던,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진짜 자주국방을 위해서 우리 한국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한 국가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힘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미와 연합 동맹으로서 북한의 침략전쟁을 지금까지 막아왔던 것입니다. 또 북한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도 먼저 공격하려고 생각했던 적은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94년도 한국에 망명을 했을 당시 한국군의 작전을 보고, 그 작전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공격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북한이 공격해 오면 지금 군사분계선상에 있는 1차 방어선에서 방어를 하고 시간을 봅니다. 만약에 1차 방어선이 무너지면 2차 방어선, 한강 이남에서 2차 방어선을 견제해서 약 두 달간을 지켜내야 합니다. 한 달, 최소한 한 달을 북한 공산군으로부터 공격을 늦추고 한 달 동안을 미국 본토에서 30만 명이 미군이 들어올 때까지 북한을 저지시키는 것이 우리의 임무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도 공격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북한이 공격을 해오면 그것을 저지시키다 못하면 한강 이남으로라도 후퇴 가서 제2차 이 방어선을 구축하고 미국이 우리 부산에 들어올 때까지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 두 달까지 이 북한의 공격을 저지해야 하는 그런 작전으로 되어 있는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다는 겁니다. 북한은 항상 먼저 불의의 공격으로 한국을 초토화시키고 부산까지 점령하려는 계획을 계속 세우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방어에만 급급했던 것입니다. 전쟁 역사에서도 최상의 방어는 최선의 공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공격하려는 생각을 티끝만큼도 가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북한을 공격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우리를 지금도 적화 통일할 야망을 아직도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북한 주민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정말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모진 질병에 시달리면서 강냉이죽도 없어서 못 먹고 있는 이 북한 주민들에게 그들의 자주적 존엄과 생명을 지키고 수호하기 위해서 핵무력 건설 그리고 국방력 강화를 우리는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천신만고의 이 고통 속에서도 국가 방위력 강화에 힘을 놓은 것은 우리 민이 영원히 전쟁의 참화를 모르고 자자손손 복로, 마치도 미국과 한국의 공격으로부터 북한 주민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핵무력을 건설하지 않으면 안 되고 국방력을 강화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로 지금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데, 지금 북한 주민들 속에서의 반발과 분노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금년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죽했으면 중국에 매달리고 러시아에 매달리면서 쌀을 지금 구걸하고 나섰겠습니까? 지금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허리띠를 졸라매고 이렇게 비행기가 수백 대 뜨고 수십 발의 미사일 발사를 하는 것은 바로 미국과 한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대대손손 전쟁의 참화를 모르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무력건설에 온 힘을 넣는 것이다. 아니, 인민들이 지금 당장 먹을 것부터 다 굶어 죽은 다음에 인민이 없는 국가는 아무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북한 이 노동신문은 최근에 와서 이런 사설을 부쩍 매일과 같이 싣고 있습니다. 장군님이 계시면 우리는 승리한다. 오보이 수령 김정은 총비서가 있으면 우리는 사회주의 완전승리 공산주의를 실현할 수 있다. 믿고 따르라고 계속 선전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분야에는 이렇게 썼습니다. 인민이 영원하듯이 인민에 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전진한 우리 당의 위협은 영원히 필승불패이다. 우리 당의 사상과 위협을 충족해 받도록 오늘의 혁명적 진군에서 시대와 혁명 앞에 지닌 성스러운 사명과 본분을 다해 나감으로써 우리 사회주의 전면적 부흥을 반드시 이룩할 것이다. 자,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위민헌실이 용도 밑에 인민대중 제일주의가 조선노동당의 불변의 정치이념 정치 방식으로 확립되고 당사업 전반에 주체의 인민관 인민철학 철저히 구현되는 것이 우리 조국의 공신높인 현실이다. 그리고 우리 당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최고 수위에 높이 모시고 인민대중과 혼연일체를 이룬 불패의 당으로 구존엄과 위용을 높이 떨치고 있다. 김정은만 있으면 얼마든지 승리한다고 하는데, 근데 이것이 안 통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정도 먹고 사는 정도, 배급이라도 주든지, 아니 배급이 안 주더라도 시장이나 장마당에서 그래도 싼 가격으로, 일정한 가격으로 쌀이라든가 옥수수라든가 감자라든가 밀가루 같은 것을 구입해서 그래야만 입에 풀칠저자 해야 되는데 지금 북한 상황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 김정은도 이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그 모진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혁명 무력을 다져온 것은, 국방력을 강화해온 것은 인민을 위해서다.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는데 이런 궤변을 누가 믿겠습니까?